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부동산입니다. 원효로 삼가 일 구역의 신통기획 민간 재개발에 서울시 선정을 기다리는 동안 오늘은 지난 십이월 삼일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세 시간 동안 용산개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국제업무단지, 용산정비창, 그리고 용산공원에 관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었습니다. 그에 관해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토론회 서두에는 일본의 도심 개발과 미국, 유럽의 도심 복합 개발의 사례와 시사점을 전문가들께서 발표해 주셨고, 오랫동안 용산공원 계획에 참여하셨던 서울대학교 조경 지역시스템공학부 배정한 교수께서 용산공원 계획과 조성의 과정, 방향, 그리고 과제에 대해 발표가 있었습니다. 우선 정비창 부지에 관한 외국의 도심개발 사례는 모두 용적률을 높이고 동간 거리를 두어 자연 친화적으로 녹지 조성을 했다는데 공통점이 있었어요. 장점을 벤치마킹하여 블록별로 전략적 특구화하여 국제업무지구와 주거를 혼용 개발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축구장을 약 이백칠십 개 정도의 크기인 용산공원에 임대주택 등 아파트를 공급하려는 움직임이 있는데, 공원은 공원 그대로 역사 문화적 가치를 지키는 공원으로, 보존과 활용의 균형을 이루는 공원으로, 그리고 다양한 가치와 새로운 가능성을 포용하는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공원으로 의미 공간과 테마 공간으로 설계하여 후손들에게 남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저명한 분들의 종합 토론이 있었는데요. 토론자 중 한 분이셨던 서울특별시 도시계획국 전략계획과 오장환 과장께서의 말씀 중 현재 정비창 부지는 토지 정화 작업을 내년 오월까지 완료하고 개발하기 전 기반시설을 우선 닦아놓고 개발에 착수한다는 말에 유일한 아쉬움이 역세권이 아니라는 원효로 삼가 우리 동네이기에 솔깃하였습니다. 용산 개발에 관련하여 많은 관심으로 이번 토론회를 준비해 주셨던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용산 정비창 부지 개발과 동시에 그 배후 주거지역인 우리 동네에 빠른 개발 소식이 들려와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나아가 멋진 동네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오미크론이라는 새로운 변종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위드 코로나도 어려워져 보입니다. 모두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